트레이드인데 그죠?
아따.
뭐라고?
와, 여러분 오늘 이렇게 회원들하고 바다에 나왔는데 보세요.
어우, 너무 맛있다.
와, 엄청 맛있겠죠? 또 한상 차림했습니다.
자, 우리 여기 별가루님이 이거 해갖고 온 거. 요거 우리 별가루님이 요거 해갖고 온 거 너무 맛있어요. 예.
아, 이렇게 또 맛있게 또 닭칼국수를 준비해 갖고 왔습니다.
닭칼국수. 예.
근데 오늘 날씨가 많이 춥네요.
그래서 국물이 있으니까 좋아.
자, 요거는 돈가스, 요거는 회, 요거는 초밥, 요거는 탕수육.
이게 맛있다.
얘기 안 해도 알죠? 다 숭어로 한상 차림한 거.
자, 이제 얼른들 빨리 붙으세요.
야, 맛있게 먹고 오늘 하루 잘 놀다 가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짧다, 짧아.
영상에 나와도 되시죠?
형님 어때? 형님 이거 좋아 보이죠?
아, 아무 상관없어.
형님 좋아 보이지? <laughs> 나좀 봐줘 형님. <laughs> 고수의 길을 가려고 나도 샀어.
빨리 와서 먹어.
아, 내 거 낚싯대 있으니까 한번 비교 한번 해봐.
잠깐만. 아, 비교 한번 해보자. 비교 한번 해보자.
내 거 갖고 올게. 비교 한번 해봐.
갖고 와봐.
빨리.
지금 이거 한번 이 상태에서 잡아봐. 이렇게 잡아야 돼. 아, 그러니까 그렇게 하니까 야 이렇게 내 건 짧어.
여기
아이, 드세요.
요거 보이시나요? 이렇게? 야, 오늘 날이 춥긴 추운가 봐요.
먹고서 자라 그러니까. 교록공보다는 어때 무게? 비슷한 거 같아 무게는.
맛있죠?
그래? 아니야, 나는 그래도 이게 더 낫다.
이거 닭칼국수입니다.
더 딱딱해갖고.
닭칼국수.
아니 근데 이거 그거 아니야?
네, 우리 별가루님, 달가루님이 해오셨어요.
530대. 그러니까 530대인데 이거는 K가 1이야. 아니 그게 아니라 아씨. 좋아. 아, 앞에 그 저기 기어프처럼 토끼가 돼 있는 게 그게 있어.
아니, 왜 안 먹어?
아니 지금 희은이 지금 낚싯대 가져잖아요.
아, 빨리 가서 먹어. 내가 사가지고 너무 너무 좋아가지고.
빨리 먹어.
비교해 보려고. 희은이 니거 비교해 보자.
얼른 와. 너는 또 왜 그걸 메고 오냐?
나 낚싯대 비교해보려고.
아, 잠깐 좀 이따 좀 이따 먹어.
어?
희은이 낚싯대 좀 잘 찍어줘. 혼자 먹기야?
와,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맛있어 이거?
맛있지?
형님 니 거랑 비교 한번 해보자. 비교 한번 해봐 빨리.
와.
비교 한번 해보게. 이거는 일단 캐시 넣어놓을게. 너 거. 너 거 넣어놔봐. 한번 니 걸로 한번 비교해봐.
비님 좀 이따가
손잡이하고.
아, 맛있다.
이거 내 건데 이거 봐봐, 비교해줘.
어떤가 한번 비교해봐.
이게 제 거 부러진 로드.
햇뜨네, 날 걷어지네.
어제 낚시하다가 로드 부러뜨려 먹었어요. <laughs>
아, 이게 더 나은 것 같기도 하다.
이거 형 거하고 형 거하고 receipt 봐봐, receipt.
너 너무 길잖아. 너한테는. 그러니까 지금 얘한테는 좀 긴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좀 긴가? 나한테는 좀 긴 것 같기도 하다. 이게 이러니까 어차피 여기
아니, 그게 좋아.
아, 근데
근데 너무 너무 기니까
바사님,
부담 갈까봐 그런 거지.
바사님 한 번만 봐주세요, 이거.
형님,
형님 이게
어떻게 나은지.
어?
한번 봐주세요.
<laughs> 안 보여. 성에가 껴서 안 보여.
아, 빨리 봐주세요. 또
어떤 거?
이거하고 이거하고
어?
순정하고 제 거하고.
이게 좋아.
이건 순정.
한번 봐보세요. receipt 위치가 봐봐.
형님, 형.
준비했습니다.
와, 진짜야?
아, 형님 거.
안 써.
왜 안 써?
<laughs> 저희 넷이서 의견 모아서 한 거예요.
네 명이서 다 해갖고.
어머나, 너무 감동이다.
선물입니다.
아니, 작년에 제가 세대 사드린다고 했는데 형님이 극사 반대를 하셨잖아요.
어떡해.
아니 이런 걸 왜 깜짝 쇼를 해?
그래서
<laughs>
이번에 우리 그냥 모여갖고 얘기해갖고 네
아, 놀래는
자,
명이서
고맙대시니.
한번 보세요.
한번 해갖고
아,
한번 개봉식.
와, 자, 고맙습니다. 아이고.
이정에서도 좀 많이 도와줬어요.
Thank you야.
저희가 특별히 시트 위치 맞으시라고 조정해가지고 제작했어요.
다 맞춰놓은 거예요. 저거까지. 원래 제작이 안 되는데 부탁해갖고 제작해달라고
야.
아유 좋네.
해갖고 한 거예요.
길어서 내 등치에 맞게끔. 어유, 고기 다 죽었어.
<laughs>
자, 오늘 제가 이렇게 우리 회원들이 낚싯대 세대 좋게 이렇게 특별히 제작해가지고, 제가 이제 릴 시트가 긴 거를 좋아하거든요.
영균아, 서.
그래야 비거리가 잘 나오는데, 아, 우리 낚시 멤버들이 이거를 해줬습니다.
영균아, 안 보여. 일로.
어우, 이제 뭐 숭어, 전어, 뭐 망둥어, 도다리, 뭐, 야, 다 죽었네요. 자, 그렇다고 용왕님 너무 그 애들한테 겁주지 마시고, 아, 잘 쓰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Thank you.
너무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아우, 나도 감동의 눈물이 나올라 그래.
아, 딱 좋네.
<laughs>
나한테 딱 맞네.
이게 이번에 새로 나온 그 가이드도 신 K 가이드 버전으로 해.
나는 길어야 되니까. 아, 신형으로. 신형입니다.
어여와.
아,
이게 누구야?
<laughs> 이게 누구야?
<laughs>
잘 쓰겠습니다.
네.
부러운 눈빛으로 야 이거 좋다 야 네가 뭐 이래야 되는데 형님이 안 봐.
아니, 너무 너무 많이 쳐다보셔갖고, 아.
<laughs>
저희가 며칠 전에 죽변항을 낚시하러 갔잖아요.
네.
갔는데 저희들 낚싯대는 다 그래도 좀 쓸만한데 바사님이 그 말씀하신 거야.
<laughs>
와, 여기 있는 사람 중에 내 낚싯대가 제일 안 좋다.
아우, 그 얘기 듣고 또 마음이 아팠구나.
내가 혼잣말을 그렇게 하셨는데 내 가슴이 아픈 거야.
네.
<laughs> 어떡해.
아, 그래서
그래갖고
너무 행복합니다.
우리가 바로 얘기했죠. <laughs>
겸사겸사 해갖고 이번에 해갖고 얘기 나온 김에 해서 어차피 하는 거 기왕 하는 거 제대로
나 지금 진짜 눈물 날라 그래. 감동 먹었어.
근데
아우.
해드리자 해갖고
우리가 한 명이 해드린다고 하면 절대 안 받으시거든요.
작년에 제가 세대를 해드린다고 했는데 극구 사양을 하셔갖고 아무래도 부담 가신다고 생각을 하셔갖고 그런지 한꺼번에 하는 게 오히려 또, 예, 더 좀 더 감동이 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갖고.
그래서 그래서 우리 다 같이 해서 강제로 줘버리자. 우리 강제로 다운주자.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자, 낚싯대값 잘 먹겠습니다.
네.
<laughs>
<laughs> 아유.
자, 이제 요거 맛있는 거 요거 좀 먹어볼까 우리.
자, 이제 얼른 얼른 가요.
예, 드시죠 이제.
자, 이제 빨리 절로 절로 들어가 이제.
얼떨결에 나도 두 개 샀어.
절로 들어가.
이거 간장에다
누나랑 같이 높이 서면은 촬영이 안 돼요.
빨리 와. 아, 이거 맛있네.
와, 먹어.
봐봐. 너무 맛있는데요, 이거?
드세요.
네?
영수야, 좀 먹어.
재수씨.
어제
너무 맛있어.
진짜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
야, 이거 진짜.
속 제대로 비리고 딱 좋아.
나도 어제 먹었던 술이.
달가루님 얼른 먹어. 별가루님 얼른 먹어요.
아, 이렇게 먹는데 안 먹을 수가 없잖아요.
맛있다. 그럼.
안 먹을 수가 없잖아요.
얘 어떻게 꺼요?
야.
어, 끄는 거 내가 끌게.
댄스님 드셨어요?
메롱! <laughs> 메롱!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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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아, 오늘 같은 날 왔어야지. 아우.
<laughs> 메롱.
메롱, 메롱! <laughs>
자, 우리 바다생활 카페 회원님들, 여기는 주차도 좋고 이게 모이기도 좋고 또 가깝고 하니까 여기에 이렇게 제가 공지 올리면 함께 이렇게 맛있는 거 이렇게 먹으면서 인생 즐기자고요. 인생 뭐 있나요?
즐기면서 살아야죠. 힐링하고.
맛있는 음식과 함께.
음.
아, 좋다.
아, 이걸 먹어야 돼.
아,
초장 찍어 먹어도 맛있어요.
와, 이 숭어가 엊그저께 여기서 뛰놀던 앤데 이걸 이렇게 맛있어요.
피디님, 수박. 아.
아, 뱃살.
뱃살, 응, 뱃살.
아, 그날 나갈 무렵 7마리 잡았다는 거 아니야, 내가 또.
숭어 돈가스.
아우.
맛있다. 확실히.
올해만 내가 지금 몇 마리 잡은 거야? 35마리. 솔직히 35마리 잡았다고. 내가 올해 잡은 거야.
아이고, 유튜브에 다 나왔어요.
35마리. 아.
올해 35마리 잡으신 거 제가 다 먹었어요.
<laughs>
이제 또, 저 굴밭 안에서 또 얘네들 많이 기다리고 있을 거야.
또 작년처럼 또 그만 잡아요! 또 그런 거 아니면 아닌지도 모르겠어.
그렇지.
손질한다고.
그만 잡아요 하는 날은 저는 좀 안 나오고요.
이게 조금.
너무, 너무 많이 손질을 해갖고.
자, 바다생활 부계정 임의대로 카트.
카트.
구독, 좋아요. 자, 들어가세요.
아, 추워.
자, 오늘 우리 카페 회원님들하고 모시조개 잡으러 왔습니다. 모시조개. 자, 1부 1차 들어가세요. 자, 오늘 1인당 20개에서 50개씩 잡아갖고 나오세요.
많이 빠지는데요? 자, 여러분 요거 모시조개 오늘 이거 잡으러 왔습니다. 모시조개. 자, 모시조개 잡으러 왔어요. 얘네들도 물을 쏘네 이렇게.
싸요? 아, 그래요?
호미로 딱 찍는 게 이 갱이 쌍발갱이가 훨씬 좋아, 해기는.
그러니까 그렇네.
근데
와,
할머니들 저거를 해. 호미로.
옆에 있어도 몰랐네. 아.
호미로 했는데 할머니들은 진짜 잘해.
옆에 나와 있는데
이렇게.
숨기고 있었어. 아, 옆에.
자, 요런 건 작은 거는 방생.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팔자구멍이죠? 자, 또 한번 갱이로 보여드리고, 여기도 팔자구멍, 여기도 팔자구멍이죠? 자, 요걸 딱 찍어요. 이렇게 딱 찍은 다음에, 자, 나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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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라, 빨리 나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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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라. 보이시죠? 나오는 거 요렇게 잡는 겁니다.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나옵니다. 자, 모시조개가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자, 근데 요런 거는 좀 작아요. 모시조개. 요거는 방생. 자, 여러분 요런 거 보이시죠? 요런 거 구멍 요거. 예. 아, 요거는 작아요. 작아도 방생. 이런 거 있죠, 이렇게. 자, 요렇게 요게 모시조개라는 겁니다. 이런 건 씨알이 크네요. 그죠? 이거 보세요. 야, 씨알 엄청 좋죠? 팔자구멍에. 자, 보이시죠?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잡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맨손으로. 뭐 장비가 없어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요게 구멍이 팔자 구멍인데 제가 그전에도 몇 번 보여드렸죠. 요거 팔자 구멍이죠. 요거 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나왔죠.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네. 모시조개. 나왔죠. 이렇게 팔자 구멍. 자, 이거 이제 진흙이 묻어서 잘 안 보이는데 나중에 나가서 자세히 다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모시조개는 요 구멍을 한번 자세히 보세요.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팔자 구멍. 팔자 구멍 보이시죠? 요런 거. 자, 요거 한번, 예, 제가 요 갱이로 보여드릴게요. 여기를 탁 찍어요. 이렇게 찍은 다음에, 자, 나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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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라. 와, 이거 보세요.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보셨죠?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팔자 오뚜기처럼 생긴 팔자 구멍이지 아무거나 다 판다고 나오는 거 아니에요. 자, 요런 건 작아서 묻어주겠습니다. 너 다시 들어가라. 묻어주고 큰 거로만. 자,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근데 요것도 작지요? 요것도 묻어주고. 네. 자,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보셨죠? 이렇게. 구독, 좋아요. 자, 여기도 구멍 있는데 요거는 손으로 한번 해볼게요. 맨손으로. 자, 보이시죠? 나오는 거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자, 와, 이런 건 사이즈 좋죠? 이런 건 사이즈 좋습니다. 요거, 요런 거 팔자구멍, 요런 거. 자, 이렇게 나오죠? 팔자구멍에는 구멍이 작아도, 자, 요것도 작으니까 묻어줄게요. 이렇게 묻어줍니다. 또 우리 회원은 저 구멍을 잘 모르니까 무대포 작전으로 하고 있습니다. 무대포 작전. 아, 무대포 작전을 하는데 잘하네요. 그래도. 원래 장님하고 벙어리하고 싸우면 장님이 이긴다는 말이 맞긴 맞네요. 야,
모든 구멍을 다 누르고.
자,
나오면 왕 거고 안 나오면 망. 아, 어려.
이렇게 봐봐, 봐봐, 봐봐. 우와, 많이, 최고 많이 잡았다, 야. 어우, 사이즈도 좋네.
네? 없어요.
어디, 어우. 자, 힘들지 않게 하려면, 아, 그런 거 말고, 그런 거 말고, 그런 거 말고.
아, 저는 그냥 이런 거 솔로짜리가 그냥
아, 이렇게 잡는 게 아닌데 지금 잘못 잡고 있네요. 제가 가르쳐 주겠습니다. 자, 요거 보세요. 요거 보이시나요?
네네네. 네.
요거를 살짝만, 자, 잘 봐요.
네.
아, 진짜. 그러니까 모르니까 힘든 건데.
힘들어.
자, 일단 팔자적으로 요거를 딱 꼽아요, 이렇게. 자, 그리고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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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선물, 선물, 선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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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있네. 오, 어.
자, 자, 요 구멍이 작아도 팔자 요런 거.
아, 이게, 아, 저는 깊게 파야 나오던데.
또 팔자 구멍을 그냥 아무거나 다 하면 힘듭니다. 자, 요것도 팔자 구멍 같은데
아, 그거. 아, 예. 아.
딱 찔러갖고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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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여기 있죠? 자, 선물, 선물.
어, 진짜. 어, 어. <laughs> 야.
자, 그렇게 잡는 겁니다.
아, 네네네, 알겠습니다.
자, 팔자 구멍
팔자. 다 팔자 뭐예요, 근데, 형님?
아무거나 다. 자, 요런 거 일로 와봐요. 자, 요거 한번, 자, 호미로 요거 보이시죠?
요거.
자, 한번 캐보세요.
아, 네네. 아, 이게 작구나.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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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하고 여기 밑에 있습니다. 밑에 거기 있네.
나온다, 나온다.
여기 있네.
아, 나왔습니다.
여기 있네. 거기 그렇게.
아, 구멍이 작구나.
아, 팔자 구멍. 예, 요게 이제 조금 날이 따뜻하면 구멍이 커져요.
네네네. 네. 네. 아.
확확 뛰어요. 근데 지금은 작으니까 작아도 이렇게 자세히 보면
아. 아, 작은 구멍이구나.
작아도 팔자 구멍, 팔자 구멍이 비슷하게 생긴 것도 있어요.
네.
그럴 때 잘 모르면 옆에 갖다 손가락을 대면 구멍이 뽀르르 뚫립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구멍, 저는 구멍이 되게 큰 줄 알았.
팔자 구멍. 자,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아, 되게 작구나. 구멍이 엄청 작구나.
자, 여기 있네, 여기 있네, 거기 있네.
아, 여기, 네.
거기, 거기, 거기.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오, 예, 아, 아, 조그만.
그렇게 잡는 겁니다. 이렇게 팔자 구멍. 조금에 지금 구멍이 작으니까 잘 안 보이죠?
네, 구멍이 작아서.
아, 요런 거 팔자 구멍인데 요런 거 요렇게 내가 옆에 왔을 때 물을 딱 쌌어. 요런 거 한번 캐보세요.
아, 네네.
한번 캐보세요, 요거.
제가요? 아, 그만.
아, 요거 하나 캐보세요.
알겠습니다. 아, 구멍이 엄청 작구나.
예. 자, 보여요, 안 보여요?
아, 여기 있습니다. 네, 봤습니다, 봤습니다.
보입니까, 안 보입니까?
보입니다!
보입니까?
보이십니다요!
이렇게 하는 겁니다.
<laughs> 네.
자, 이거 보세요, 지금.
아, 알겠.
야, 근데 뻘은 많이 빠져서, 자, 저처럼 이렇게 뻘장어는 아주 쉬워요.
어, 어.
이렇게 잘 빠집니다, 이렇게. 그래서 일반 장화 신고 들으면 이렇게 고생을 하는데, 뻘장화로. 자,
이거,
보이시나요? 자, 이렇게. 아, 이런 거 사이즈 이런 거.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쉽게 나오는 거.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쉽게 잡는 방법. 자, 구멍 같은 거 있다 그러면 딱 찍어서 이렇게 지쳐보세요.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이렇게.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그걸 갖고 왔어야 되네.
자,
또. 아.
자,
또 어떤 것도 형님 좀 깊숙이 들어가.
야, 이런 건 크다. 이런 거는 되게 크다. 이런 거는 딱 파가지고 딱 제쳐놓고 이거 봐. 큰 거는 앞에 있어.
아, 아니 깊숙이 들어가 있는 것도 있더라고 얘.
이렇게.
와씨.
아, 여기 두 개가 뽀르륵 했네. 이런 거 딱 찍어서 딱 제쳐가지고 보면, 자, 여기 하나 나왔죠. 자, 요 옆에도 또 쳤는데, 아, 여기 두 개. 야, 1타 2피. 1타 2피. 자, 잘 모르면 옆에 가서 툭 건드려 봐요. 이렇게 건드려. 건드리면 물을 쏩니다. 여기 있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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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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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아, 그거.
딱 찍어서, 자, 한번 해보세요. 딱 찍어서 뒤집어서.
딱 찍어서 걸려서 났습니다.
걸린 소리 났어. 분명히.
있습니다. 있습니다.
그러니까 걸린 소리 났어.
네.
딱 해서 딱 제치고, 딱 해서 딱 제치고.
네. 딱 지금.
여기 딱 찍어서요. 딱 찍어. 찍은 다음에 자, 제쳐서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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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여기 있네. 여기 있죠? 이렇게. 야, 이렇게 나옵니다. 잘 모를 땐 옆에 와서 딱 건드리면 돼요. 자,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그죠? 이렇게. 이렇게 나옵니다. 이런 거. 자, 보이시나요? 이거? 야, 보이죠? 이렇게 나오는 거. 이렇게 나오죠? 야, 이런 거는 진짜 사이즈 크네요. 그죠? 어휴.
야, 이거 보세요. 사이즈 괜찮아요? 이렇게 딱 찍어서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야, 두 개인데 요건 작아요. 방생하고. 아, 이거 큰 거는 제가 이제 가져가고요. 이런 거는 이런 거 팔자국 이런 거 보이시죠? 야, 발에 밟혀서도 막 나오네요. 걷다 보니까 발에 밟혀서도 막 나와요. 이런 거 딱 찍어서 딱 제치면 보이시죠? 여기 이렇게. 이거 손으로 잡아도 상관은 없는데요. 제가 이제 이해를 돕고자 하는 거고, 손으로도 얼마든지 잡을 수 있습니다. 맨손으로도 조금 힘들어서 그렇지. 자, 이제 영상은 그만 찍고 똑같은 영상이니까 저도 열심히 캐가지고 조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아, 영상에 나오면 안 되세요? 아. 영균아, 넌 나와도 되잖아. 좀, 어.
영균이 영상 보고 회원들이 영상 보고 저 가슴당하는 사진 찍어요. 일상에서 이게 뭐야, 이거 누가 이거 협상 좀 하나 해주세요.
이렇게 나오시면 다른 사람들이 안 와요.
자, 오늘 그 카페 회원님들하고 와가지고 영종도 위치는 정확하게 알려드릴 수 없지만 영종도에 와가지고 오늘 보시조개, 그러니까 일종의 까무락조개죠. 자, 보세요. 우리 회원들 잡은 거 엄청납니다. 많이 잡았죠? 근데 여기가 얼마만큼의 힘드냐? 솔직히 여러분 힘드니까 오실 생각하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자, <laughs> 여기 오세요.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여기 오시면 이렇게 됩니다.
오지 마. 오지 마.
그지 돼서 가는 거예요. 그래도 굉장히 즐거웠어요.
엄청 많이 잡았죠? 야, 이런데 이런 거는 사이즈가 좋네요. 와, 사이즈 보세요, 사이즈. 자, 이 사이즈가 여기에 와 있어.
이거 엄청네.
잘못 났나? 아이, 갖다 놔야지.
아이, 이걸 갖다 놔.
세 개 갖다 놨나? 자, 이렇게 사이즈가 큰 거는, 야, 진짜 크죠? 와.
엄청 커요. 네.
요거는 제가 영상에 많이 올렸지만 이 간 기능에 좋고 그 다음에 뭐 성인병 예방에도 좋고 굉장히 좋습니다.
우리 바다생활님 거. 네.
요거 하루 정도만 해감해가지고 그 육수 내가지고 뭐 칼국수 이런 거 해 먹으면 끝내줍니다. 자, 오늘 집에 못 들어갈지도 몰라요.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갔다가 쫓겨날 수도 있어요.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지 마세요. 다시 얘기하지만.
오지마.
자, 오늘 즐겁게 이렇게 잘 놀고 갑니다. 또 다음에 또 새로운 곳에서 멋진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어요.